안녕하세요. B급 부동산입니다. 요즘 수도권의 분양 물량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살펴볼 것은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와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두 곳을 좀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가 좀 더 좋아 보여요. 제 생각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두 곳의 계약 조건은 현재 모두 동일하고요. 이자 후불제고요. 계약금 5% 진행이 됩니다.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가 좀 더 좋다고 판단한 이유는 철도망 호재가 직접적으로 힐스테이트에 영향을 줄 것 같아서 그 판단을 한 겁니다. 우선 지금 용인시에 계획이 되어 있는 철도망입니다. 경기 광주역에서 쭉 하단부로 내려와서 이 삼성전자를 가로질러 이 밑으로 남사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남사는 동탄에서 청주공항 가는 노선도 지금 계획이 되어 있죠. 거기에 만나는 환승역이 됩니다. 그리고 동탄에서 또 부발 가는 노선도 지금 계획이 돼 있죠. 이 노선은 이동에서 환승역이 됩니다. 이 삼성이 들어옴으로써 이 남사, 이 처인구 전체가 완전 획기적으로 변신하고 있어요. 그곳에 분양을 하고 있는 첫 번째 아파트입니다. 지금 타이밍이 좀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동 공공주택지구는 삼성이 지정되면서 같이 지정이 됐는데 요거는 이미 지구 확정이 났죠. 그리고 여기하고 같이 난 게 오산 세교 3지구였는데 거긴 아직 안 됐습니다. 그만큼 이쪽을 좀 더 신속하게 추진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하단부의 노란색은 반도체 고속도로라고 해서요. 앞으로 계획이 되어 있는 건데 아직 구체적인 일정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삼성의 조감도인데 이 상단부에 이동 공공주택지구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삼성전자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하단부에는 이택지가 마련될 예정이고요. 요거는 소부장 기업들이 들어가려고 지금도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지금 여기에 대한 토지 보상은 10월부터 진행이 된다고 지금 공고가 떴습니다. 그러니까 조만간 보상이 시작이 될 거고요. 한 보상 기간은 1년 정도 예상이 되고 여기에 대한 착공은 28년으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30년이면 첫 가동을 시작할 계획이고요. 이 구체적으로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의 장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동탄역에서 이동 공공주택지구 요거 때문이라도 이게 반도체선이라고 합니다. 반도체선이 연결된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 공공주택지구 안으로 지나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지금 삼성 안에 이동역이라고 계획이 돼 있는데 요건 좀 가능성이 낮아 보이거든요. 삼성을 가로질러야 하기 때문에 요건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상단부로 지나갈 가능성이 높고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원삼 하이닉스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두 곳을 어떻게든 정부에서 연결을 시키려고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노선이에요. 이 경강선이 연장이 된다고 해서 이 큰 호재로 반영이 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고 지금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도 경강선 다니는 노선을 보면 호재로 큰 폭의 상승을 주진 않았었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 동탄역을 지나는 노선은 4배까지도 올랐죠. 동탄역에 들어오는 철도가 여기까지 그대로 연장이 된다고 하면은 이 파급력은 적어도 동탄의 2배 정도의 영향력을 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선이 정말 중요하다. 이 반도체선은 푸르지오를 지나가지 않아요. 전혀 상관이 없고 오로지 이 남사를 지나가는데 요거는 이 남사 이번에 힐스테이트는 8년 전에 입주한 남사 한숲시티의 7블럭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6블럭까지가 이미 있는데 그 상단을 지나가는 노선이에요. 어쨌든 이 남사 한숲시티의 대형 호재가 됩니다. 이게 터지면. 그래서 여기를 더 좋게 보는 이유도 있고요.
장점을 구체적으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하나하나씩 보면은 일단 경강선 호재가 있습니다. 이거 말씀드렸고, 그리고 두 번째 반도체선 동탄역 연결된다는 게 핵심이에요. 동탄역까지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서울권 삼성까지도 접근성이 빨라지는 거기 때문에 서울에 사시는 분들도 출퇴근이 가능해지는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획기적인 노선입니다. 요게 들어와야 이쪽에 굉장히 큰 호재로 반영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삼성 반도체는 이 힐스테이트에서 1km 거리고요. 요거는 국가산업단지라는 거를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SK 하이닉스도 약 12km 정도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2000 주택지구는 16,000세대 확정이 됐고, 그리고 남사 신도시 발표 시 최대 수혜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거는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남사 신도시는 용인시에 자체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던 사업인데 계속 말만 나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삼성이 발표가 되고, 아까 보여드린 남사역의 위치가 이 남사 신도시에 영향을 줄 것 같거든요. 지금 대통령의 공약을 보면 4개 신도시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 4개 신도시의 가장 유력한 곳이 남사 신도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해봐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쪽 수도권 남부에서는 경부선 가까이에 신도시를 지정을 했었고요. 그리고 철도가 분명히 들어왔어야 됐고요. 그리고 일자리를 확보하고 있었어야 되거든요. 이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가능성이 너무 높아 보이고요. 요게 터지면 정말 큰 대박이, 완전 대박입니다. 그리고 여기 단지 주차 대수는 1.56대 우수하고요. 여기 7460세대 중 660세대 공급이라고 해놨습니다. 이 전체 단지는 7460세대 완전 초대형 매머드급 대단지입니다. 여기에 660세대만 마지막으로 분양을 하는 거고요. 기존 거와는 한 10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희소성이 높고요. 그리고 초중고는 이미 형성이 돼 있고요. 요 반도체고가 27년 2월에 신설 예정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렴한 분양가가 장점으로 제가 여기 적어놨는데 푸르지오보다 어쨌든 5천만 원 정도 덜 들어갑니다. 5천만 원 저렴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농어촌 전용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이고, 동탄과 연결 계획이 있다는 거, 철도뿐만 아니라 도로도 연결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 기본적인 병원, 학원 등 중심 상권이 이미 형성이 돼 있어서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푸르지오 같은 경우 만약에 지금 입주를 하게 된다면 이러한 상권이 생기기까지 아무리 못해도 2, 3년이 걸려요. 근데 요거는 이미 형성이 돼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 그리고 요게 분양이 나오면서 옆에 한숲시티가 매매가가 좀 올랐어요. 그리고 거래량도 굉장히 늘었어요. 현재 시세를 보면 매매가는 4억 2천에서 4억 5천 정도 나오고요. 전세가는 2억 5천 정도 나오더라고요. 힐스테이트가 입주할 시점에는 한 3억 5천은 전세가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시장이 안 좋으면 한 3억 정도, 3억에서 3억 5천 정도 보시면은 맞을 거예요. 힐스테이트 분양 후 한숲 매매 거래 크게 증가했습니다. 요거는 실거래가 확인해 보시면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한번 보겠습니다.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의 장점은 정말 모델하우스를 멋지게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이 단지 모형도가 웅장합니다. 그리고 이 도로가 이 단지를 가로지르고 있는데 이 도로를 땅에 묻었습니다. 동탄처럼, 동탄 경부 상부를 묻은 것처럼 따라했어요. 그래서 5천만 원이 분양가가 비쌀 수밖에 없을 것 같더라고요. 요게 총 3개 단지가 한 3,700세대가 넘고 한 3,800세대 조금 안 됩니다. 요게 한꺼번에 짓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 대단지에 매력을 느껴서 계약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에 포인트는 이 삼성전자도 이용할 수 있고 여기서 하이닉스도 이용할 수 있고 이 중간 위치에 있다는 건데, 여기 남사 힐스테이트도 마찬가지요. 힐스테이트는 삼성과 1km고요. SK와도 푸르지오에서 가는 거하고 거리가 비슷해요. 여기도 한 12km 나오고요. 여기 아곡지구에서도 여기까지 한 12km 직선거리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두 곳 다 이용을 해야 한다고 보면 전 힐스테이트가 더 좋아 보입니다. 하나라도 가까워야죠. 그리고 보면 경강 호재는 마찬가지입니다. 푸르지오도 어느 정도 호재에 영향을 끼쳐줄 거고요. 3724세대 대단지 신규 분양이 큰 메리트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용인 구도심 상권 및 인프라 이용이 가능하다고 요걸 홍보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끌려서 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지금 구도심의 상권이 좋은 건 좋은데 이게 집값과는 큰 영향이 없습니다. 실수요자들은 좋아요. 전세 사시는 분, 월세 사시는 분들이 좋은 거예요. 이 집을 사시는 분들은 집값이 중요하신데 이 구도심이 좋아지지 않는 한, 지금보다 좋아지지 않는 한 앞으로 상승 여력은 크지 않습니다. 네, 이 부분을 꼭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 집값 올라가는 거하고 그 다음에 뭐 인프라 생활권이 편리한 거하고 다른 문제예요. 그리고 초등학교는 예정이 돼 있고요. 중학교, 고등학교는 들어오기 좀 어려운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세대수가 중학교가 들어올 정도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향후에 풀어갈 문제지만 어쨌든 초등학교만 예정이고, 그리고 남사 삼성반도체, 원삼 하이닉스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걸 큰 장점으로 홍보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차 대수 1.4대, 요건 적은 편은 아닙니다. 84 타입인데도 1.4대면 잘 뽑은 거고요. 웅장한 단지 규모와 단지 설계 또한 우수함이라고 적어놨는데 정말 모델하우스를 정말 잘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지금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푸르지오에서 삼성과 이천 거리를 잰 건데 삼성까지는 약 7km 나오고요. 그리고 하이닉스까지 한 12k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한숲 그 힐스테이트에서 이 삼성까지는 삼성 중심부까지 한 3km고요. 삼성 초입은 한 1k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한숲에서 원삼 하이닉스까지는 약 직선거리 12km 나오고요. 요겁니다. 12km 정도 나오더라고요. 좀 뒤로 빼면 한 13km 정도 되겠죠. 크게 중요하지 않고. 그리고 두 곳의 단점 한번 보겠습니다. 단점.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의 단점은 교통이 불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가격이 크게 오르지는 않았어요. 현재 사업 위치까지 도로가 좀 불편한데 좀 꼬불길이고 일부는 2차선 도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출퇴근 시간이 좀 많이 막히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한수시티 기존의 고립 이미지가 너무 강해요. 이미 소규모 인프라는 형성이 돼 있습니다. 대규모 인프라는 아직은 없습니다. 삼성이 들어오고 삼성이 돌아갈 때쯤이면 대규모 인프라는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요거 대규모 인프라는 남사신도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동 공공주택지구에 들어올 인프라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요런 게 있어요. 근데 푸르지오는 볼게요. 푸르지오는 이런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토부에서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이 부분은 나중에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 한번 더 설명드리고, 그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단점을 한번 볼게요. 이게 분양가가 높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가장 큰 리스크예요. 지금 마크밸리보다 5천이 더 비싼데 이거 굉장히 큰 차이거든요. 이것저것 다 하면은 뭐 7억이 나와요. 7억이. 분양가 플러스 확장비 그리고 이자, 취득세 더하시면 7억 나오거든요. 여기에 전세가가 얼마가 나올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대단지 리스크라고 해놨습니다. 대단지는 입지 폭탄으로 이어져요. 총 3724세대가 6개월 간격으로 입주를 하게 되는데 이 6개월이란 기간이 있어도요, 요 세대수를 소화하기가 쉽지 않은 물량입니다. 이 3724세대는 거의 10,000명에 달하는 인구거든요. 요게 6개월 안에 다 채워진다? 불가능합니다. 이거 좀 힘든 얘기예요. 그리고 기피시설인 송전탑이 <laughs> 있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일부는 지중화가 되지만 일부는 남아있고요. 그리고 허허벌판의 인프라가 앞으로도 계속 남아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변에 신규 분양이 나올 수도 있다고 보여지는데 이게 나와도 한계가 있어요. 네. 그리고 국토부 관여가 전혀 안 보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아쉬운 부분이에요. 남사처럼 이게 옆으로 위로 아래로 국토부에서 관여하는 것들이 생기게 되면 인프라는 자연히 좋아지고 교통이라든지 뭐 어쨌든 그 지역의 중심부가 되거든요. 근데 이거 푸르지오는 요게 좀 약하다. 용인시에서 지원해주지 않는 한 이게 자체적인 힘으로 인프라를 끌어나갈 수 없습니다. 요건 좀 더 자세한 그림이에요. 지금 동탄역에서 이동역이 삼성이고요. 이 쭉 지나서 부발 가는데 여기가 원삼입니다. 원삼 하이닉스.
그리고 판교에서 지금 현재 광주, 부발, 여주까지 돼 있는데 이건 강릉까지 예정이 돼 있고요. 이 광주에서 쭉 내려와서 이동역을 거쳐서 남사역 계획이 돼 있어요. 이건 초반에 말씀드린 동탄에서 청주가는 노선 수도권 내륙철도입니다. 이 노선과 경강선이 만나는 점이 남사역이에요. 지금 3기 신도시부터 컨셉이 선교통 후 입주였어요. 네, 이 4기 신도시도 마찬가지일 텐데 이미 남사역을 계획하고 있는 곳에 이 상단부에 삼성이 들어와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 경부고속도로가 이렇게 있어요. 현재 이렇게 있는데 진이 IC라고요. 이 남사역 위치와 멀지 않은 곳에 개통이 됐어요. 동탄이 분양이 끝난 시점에 정부에서는 머리가 아플 겁니다. 이 삼성이 본격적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동탄의 집값이 더 상승할 여력이 많거든요. 그래서 전 남사 신도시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노선을 보면 반도체선은 뭐 수서까지도 연결을 시켜놓고 있고요. 성남 뭐 연결되고요. 경강선도 지금 뭐 강남까지도 연결이 된다고 해놨습니다. 요거는 추후에 발표되는 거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 두 곳 중에 힐스테이트 마크밸리냐? 일단 원삼 SK 하이닉스, 남사 삼성 반도체는 이미 가격에 모두 반영이 되어 있다 생각이 듭니다. 반도체가 돌아간다는 거. 반도체가 생기면은 대규모 일자리 고소득 직장인이 많이 들어와서 집값이 올라간다. 이 부분은 이미 반영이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림을 먼저 그리셔야만 이걸 투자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가격과 수요 공급, 요 정도는 체크를 하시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의 가장 걱정스러운 부분은 대규모 공급이었어요. 좀 상단에도 말씀드린 입주 폭탄인데 요게 정확히는 27년 8월부터 28년 4월까지 입주가 쭉 이어집니다. 요 사이에 마크밸리도 입주가 시작이 돼요. 작은 세대 아니에요. 요거 좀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건 분양가에 비교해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는 이미 분양이 완판이 됐습니다. 뭐 일부가 남았다는 얘기도 들리는데 공식적으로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입주는 27년 8월 예정이고요. 분양가는 지금 59 타입은 5억 1천, 그 다음에 84 타입은 6억 3천이었어요. 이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가격이 지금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 분양가와 큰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2단지, 3단지 가격을 보면요. 이게 무려 5천만 원이 높아졌어요. 입주 시기 6개월 차이밖에 안 나는데 이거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거든요. 그래서 1차 하신 분들이 이 분양가가 더 높아졌기 때문에 난 잘했다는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당연히 잘한 거죠. 하지만 마크밸리와 분양가가 똑같다는 거는 요거조차도 고분양가였을 수도 있다는 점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2차가 5천만 원 높게 나오니까 1차가 당연히 싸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가격을 보면요. 59 타입 5억 6천, 뭐 84 타입은 6억 8천까지 나와요. 확장비 더해서 6억 8천 나옵니다. 여기에 중도금 이자 더하면 7억입니다. 취득세 하면 7억 넘고요. 59 타입은 거의 6억이 됩니다. 6억. 6억이면은 이 힐스테이트 마크밸리 84 타입 저층 가격이 나오거든요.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25평을 사냐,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 33평을 사냐. 저는 용인 마크밸리 33평을 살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 가격 측면에서도 힐스테이트가 앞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분양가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분양가는요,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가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보다 같은 평형대 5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삼성 바로 옆에 힐스테이트가 오히려 더 비싸야 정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수원 삼성이나 고덕 삼성 주변 보면 그쪽 가까운 곳이 집값이 비쌉니다. 삼성 가까운 데가 더 비싸요. 당연한 결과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참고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2차가 오픈하기 전에는 1차는 마피가 있었어요. 예, 2차가 오픈하면서 이게 다 사라졌고요. 그리고 또 프리미엄이 붙은 상태로 거래가 되신 케이스도 있어요. 네, 당연히 2차가 5천만 원 비싸니까 1천만 원, 2천만 원에 프리미엄이 거래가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현재 가격이 일시적인 가격인지 시장 가격인지는 해석을 할 줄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시장 가격 한번 말씀드릴게요.
시장 가격은 여기서 짚어봐야 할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시장 가격은 공급과 수요에 의해 결정이 되는데 만일 혹시라도 1차가 마피가 나는 상황이 온다고 하면 2차가 어떻게 될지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혹시라도 이 대비를 하셔야 된다는 의미에서 말씀드려보는 겁니다. 이게 실수요자는 버티면 돼요. 이게 입주 시기만 지나면 회복을 하거든요. 이게 투자하시는 분들이 문제입니다. 뭐 한 가정에서 두 채, 세 채 하신 분들 뭐 많다고 얘기를 듣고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정말 한번 넘어가셔야 한다. 뭐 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아직 고민이신 분들은 고민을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이 중요한 거는 매수자는요, 지금보다 더 좋은 기회가 올 수 있다는 점, 그 점이고요. 입주 시점에 급매를 잡으려는 뭐 기회가 올 수가 있는데 이때도 자금이 있어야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열심히 자금을 모으셔야 해요. 이 열심히 계획적으로 자금을 모으시는 게 힘들다고 하시면 그냥 현재 분양을 받으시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강제적으로 자금 계획을 세우는 게 좋아요. 예. 입주 시점에 자금 모을 게 아니면 지금 비싸다 비싸다 판단이 들어도 사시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공급이에요. 공급은 푸르지오하고 힐스테이트 같이 묶어서 봐야 해요. 묶어서. 지금 푸르지오는 남동이라는 위치고요. 힐스테이트는 남사읍이라는 위치예요. 거리도 멀지 않고요. 총 4,400세대입니다. 요게 28년 전으로 막 입주를 하기 시작해요. 요때는 다행히 삼성이 착공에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요는 맞춰질 것 같은데 이 시세 상승까지 이어지기 힘들어 보이거든요. 전세가나 월세 말씀드리는 겁니다. 매매가 다를 수 있어요. 이 남동 푸르지오는 이게 3,700세대가 넘으면요, 거의 10,000명이 한꺼번에 입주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어디서 10,000명이 새로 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쉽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현재 남사 힐스테이트는 기존의 한숨시티죠. 거기 거주자가 현재 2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그래서 상권도 이미 다 잡혀져 있고 학교 초등학교 2개나 들어와 있고요. 중학교 2개, 고등학교도 곧 2개가 될 거고요. 이런 걸 본다고 하시면 실수요자분들에서도 이 힐스테이트가 더 좋아 보이지 않는 건가 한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요거는 실거주는 뭐 개인의 선호도에 따라서 뭐 호불호가 있으니까요. 개별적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투자로 접근을 한다고 하시면 주목을 하셔야 돼요. 지금 혹시라도 전세 목적으로 분양을 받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푸르지오 84 타입은 저는 최악의 상황 2억 중후반까지도 예상이 돼요. 이렇게 되면요, 이 7억짜리 집이 내 돈이 4억 5천에서 5억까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전세를 맞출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이 전세가가 3억 이상이 나오면 내 돈 최소 4억이 필요하시다는 얘기고요. 그럼 입주 시점에 내 돈 4, 5억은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이 제 생각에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분위기에 휩쓸려서 판단하시고 계약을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한 10월부터 전매되니까 팔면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때 시장 좋아지면 처분을 하셔야 합니다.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그 타임 놓치면 손해볼 수 있어요. 예, 참고로 공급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지금 용인에 최근에 입주한 게 힐스테이트 몬테로이라고 있었습니다. 여기도 거의 3,700세대가 넘는 대단지였습니다. 3개 단지가 한꺼번에 입주를 했는데 그중에 2단지, 1단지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모든 단지가 아직까지도 전세가 남아있고요. 그리고 매매가는 마피가 있어요. 마피 심지어 5천만 원입니다. 5천만 원. 네, 5천만 원이라고 해도 지금 분양가 매매가 4억 3천대, 이 푸르지오보다 거의 뭐 2억 5천 넘게 차이가 나요. 요것도 지금 현재 마피입니다. 뭐 생활권이 다르다 판단을 하시는데 크게 다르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네. 물론 모현 힐스테이트가 입지가 조금 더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더 광주에 가깝고 이 푸르지오는 뭐 용인 시내에 가깝고, 하지만 뭐 모현보다는 수요가 많겠지만 이 매매가는 다른 얘기예요. 매매가는 전세나 월세는 뭐 같이 형성이 될 수 있어도요. 그래서 한번 눈여겨 보셔야 돼요. 요게 입주가 보시면요, 25년 1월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지금 26년 6월 23일입니다. 현재까지도 마피가 있고요. 매물 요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들어가 보시면 많습니다. 단지별로. 예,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이게 참고 모현 힐스테이트 약 3,700여 세대 25년 1월 입주했는데 아직까지 마피가 있다. 요게 푸르지오에도 벌어질 수 있다. 그거 한번 말씀드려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3번, 요게 가장 중요해요. 제가 힐스테이트 마크벨리를 더 좋게 판단하는 이유입니다. 교통호재. 이 수도권은 교통호재예요. 무엇보다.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교통호재. 이 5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지금 힐스테이트 옆으로 지금 경강선 예정, 또 반도체선 예정, 또 추가적으로 뇌피셜이지만 남사 신도시 예정, 이런 걸 본다고 하면요, 이게 뭐 두 번 세 번 생각할 필요도 없이 마크밸리예요. 이게 터지면 앞으로 철도 호재가 집중되는 곳을 주목을 해야 합니다. 수도권은 어쨌든 1번입니다. 1번. 일자리라든지 뭐 브랜드 그런 거 다 떠나서 철도가 1번입니다. 철도 가까운 곳에 집을 사셔야 돼요. 여기저기 삼성 하이닉스 연결시키는 도로망은 계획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거는 언젠가 다 될 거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곧 추진이 되겠지만 언제 만들어지겠지만 도로가 생긴다고 해 집값이 크게 올라가진 않아요. 철도망이 그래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경강선 연장 지금 다니고 있죠. 다니고 있어도 그 라인이 집값이 뭐 배가 오르긴 힘들었어요. 그만큼 약하다는 얘기예요. 최근 들어서 뭐 배차 가격이 좀 더 늘어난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좀 한계를 보이는 경강선 라인이에요. 요게 남부 쪽으로 내려오면 아예 다른 얘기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요쪽 삼성 인근에는 가격이 지금 다니고 있는 것보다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반도체선. 요게 포인트예요. 요게 동탄역에서 출발해서 부발까지 가는데 지금 하이닉스, 그 다음에 삼성, 그 다음에 남사, 아곡지구, 이편한 세상 거기를 다 가로질러 가거든요. 이게 터지면 동탄까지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지는 거예요. 10분 내에 동탄역을 접근 가능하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삼성역을 가게 되면 35분 컷으로 삼성역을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지금 6억이다? 28년에는 이게 6억이 아닐 겁니다. 요게 터지면요. 얼마나 갈지 모르지만 분명히 플러스가 됩니다. 푸르지오보다 더 좋게 보는 이유예요. 푸르지오는 이 반도체선과 전혀 관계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4기 신도시예요. 4기 신도시는 이게 터진다면 힐스테이트만 직접적인 호재가 이어져요. 바로 밑에이기 때문이에요. 4기 신도시가 되면 어디가 될까 고민 한번 해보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지금 뉴스 언론 기사 보면 수도권 북부 쪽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이렇게 한다고 했던 곳들이 지정되기보다는 조용했던 곳들 중에 거기서 갑자기 지정되는 케이스들이 많았어요. 지금 다행히 삼성 반도체가 들어오는 이 남사 신도시는 아직 뉴스 기사나 어디에서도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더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뭔가 전문가들이 신도시 예정지를 예측을 했지만 거기가 맞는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다 예측을 벗겨난 곳에서 발표가 났었고요. 그래서 저는 남사 신도시에 아직까지도 좀 큰 기대를 하고 있고요. 수도권 남부의 신도시 제가 공통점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게 이 경부 라인과 다 붙어 있어요. 위에 보면 분당 판교, 그 밑에 광교 영통, 그 다음에 동탄 완투가 있고요. 그 밑에 오산이 있고, 그 다음에 평택 고덕이 있어요. 이 경부 라인으로 다 붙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규모 일자리, 뭐 삼성과 같은 판교와 같은 IT 사업들 이런 것들이 집중이 돼 있어서 요 신도시의 효과를 크게 보고 있었어요. 이 삼성이 만약에 여기 새롭게 들어오게 되면 수원 삼성의 몇 배가 되는 거거든요. 요게 들어오게 되면은 지금 16,000세대 공공주택지구 지정한 걸로 택도 없습니다. 그래서 남사 신도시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업성도 굉장히 높고요. 정부 입장에서도. 저는 리스크가 굉장히 낮아 보이고 정말 요거는 이번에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에 안 터져도요. 대통령 임기 내에 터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남은 25년 앞으로의 그림을 잠깐 그려볼게요. 지금 대통령이 바뀌고 한 2주차, 이제 3주차 넘어가고 있는데요. 대출 규제로 좀 시끄러웠고요. 그 다음에 집값이 많이 상승한다는 뉴스 기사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곳들은 이제 규제 지역, 투기 지역이라든지 조정 지역의 조건을 이미 갖추어서 이게 요 추세가 계속 상승을 한다고 하면 조만간 규제 지역이 지정이 될 것 같습니다. 뭐 규제해서 부작용을 전 정부에서 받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면 공급 대책을 크게 발표할 거예요. 저는 이번에 공급 대책 중에 남사 신도시가 터져주면 여기 완전 초대박이 나겠죠. 그리고 이번에 한 번 더 보셔야 되는 게 전 국민에게 20조 원 요거를 푼다고 나왔어요. 이번에 정부에서 풀린 돈이 20조, 이게 코로나 때 10조가 풀렸을 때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그리고 그 이후에 신혼특례 대출 한 4조 원 지원해서 갑자기 시장이 풀렸어요. 이때가 집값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거에 대한 두 배가 풀려요. 이거에 대한 효과는 아마 1년, 2년 지나면 효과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러면 한 28년 정도 됩니다. 그때 되면은 지금 힐스테이트나 푸르지오나 뭐 시장 상황은 지금보다 더 좋아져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호재가 터졌다면은 힐스테이트에 더 큰 호재가 되겠죠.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지금 상황을 말씀드리면요. 선착순이 시작이 되고 한 2주, 3주 만에 한 500여 세대가 나갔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는 요거보다 적은 한 300여 세대가 나갔다고 하고요. 분양되는 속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세대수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 좋은 거 하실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마크밸리도 그렇고요. 푸르지오도 그렇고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예상은 어디까지나 예상이어서 틀릴 수도 있겠지만 28년 두 곳 중에 힐스테이트 마크밸리가 더 좋은 평가를 받을 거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28년이 돼야지 알 수 있겠죠. 네, 28년이 되면 한 번 더 유튜브를 통해서든 블로그를 통해서든 결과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연락을 한번 해보시고 잔여세대 한번 확인해 보시고 판단을 해보세요. 판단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상 마칩니다. 다음 B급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